이제 주식이라든지 부동산이나 그런 비중들을 각각 몇 프로 정도씩 두고 계신가요?
저 부동산 지금 빵이고요, 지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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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아, 아, 아무것도 없고요, 지금.
아, 부동산 빵이에요? 네.
네, 그리고 제가 어떤 스타트업에 이제 투자를 했거든요. 아주 작은 금액을. 근데 얘네들이 갑자기 막 투자 받고 막 커지고 그래가지고 그 금액이 커졌어요.
네.
이제 그, 예, 그 비중이 좀 꽤 높아졌는데 지금 일단 코인 비중도 꽤 좀 있는 편이고요.
아. 아, 코인도 같이 하세요?
네. 네, 근데 이제 그 스타트업이 제 코인을 굴려줘요.
아.
이제 그 코인을 그 quant로 굴려주는 스타트업이에요, 한마디로.
아.
이제, 예, 네.
아, 네네.
예, 그거 하고 있고, 네, 그리고 이제 주, 주식 비중은 절반은 동적자산 배분, 그리고 절반은, 어, 지금 한국 개별주 이제 quant를 하고 있는데, 이제 그 한국 개별주 quant는 사월 말에 비중이 아주 적어집니다.
네.
네.
아.
네.
어, 왜 그런가요?
이게 되게 특이한 게 전 세계적으로 주식의 수익은 십일월, 사월에 만들어지고요.
네.
오월, 시월에는 이, 어, 전 세계 주식시장이 다 별로예요. 네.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아.
그러니까 늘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네.
당연히 오월, 시월에 주식이 많이 올라간 때도 분명히 있는데, 근데 평균적으로, 예, 한 진짜 몇십 년, 몇백 년 데이터를 보면은, 네, 그게 굉장히 뚜렷합니다.
아.
네.
아, 데이터에 기반하다 보니까 이제 오월에서 이제 시월까지는 좋지 않으니까 이때는 주식을 거의 갖고 있지 않는다는 거네요.
음, 비중을 아예 지금 영으로 가져갈지 아니면 그, 그냥 그 조금이라도 가져갈지까지는 아직 안 정했는데, 예, 어, 지금보다는 확실히 많이 줄어질 거, 그거는 이제 확답할 수 있습니다.
네.
네.
그 딱 사월 그 영업일 마지막 날에 그냥 다 팔아버리시는 건가요?
음, 그게 그 사월 마지막 주보다는 그 전주에 파는 게 낫더라고요. 사월 마지막 주부터 이미 빠지기 시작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laughs>
제 경험상 십 년을 해보니까. 네.
아, 근데 그렇게 되는 이유가 있나요?
지난번에 그 저기 삼 프로에서 그 이다솔 그, 어, 저 이사님이랑 그 박세익 전무님이 그게 무슨 뭐 펀드 플로우, 그러니까 아마도 기관들이 투자하는 그 뭐 로직 거기에 좀 뭐 그 논리가 있다고 했는데, 네, 그걸 제가 완전히 납득하지는 못했어요.
네. 어. 아. 네.
네, 뭐 그런 얘기가 있긴 있었습니다.
<laughs> 아, 그래서 딱 그 시기부터는 좀 장이 안 좋아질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때는 잠시 쉬고 다시 또 십일월부터 다시 시작한다는 거죠.
네, 예. 네. 그, 예, 그리고 이게 지금 웃기는 게 이제 코스피가 이제 천구백팔십 년에 생긴 거거든요. 그, 그때 백으로 시작해서 지금 이제 이천칠백인가 뭔가 하고 있는데, 근데 코스피에서 오월, 시월 아예 투자를 안 한 게 일 년 내내 투자하는 것도 나갔어요.
네.
어, 예.
오, 진짜요?
그러니까 오월, 시월에 그 사십 년 통수익이 마이너스예요. 아, 코스피는. 되게 신기하죠. 네.
오, 오, 진짜, 진짜 너무 신기하네요.
네. 예. 그리고 근데 이제 또 그 재밌는 거는 그럼 그 육 개월 동안에 가만히 있느냐?
와.
아, 아니죠. 사월 말에 돈을 빼가지고 그 돈을 예금이나 뭐 채권 같은 데 넣을 수 있잖아요. 근데 그걸로 또 수익을 또 한번 boosting할 수 있었습니다.
네네.
네. 예.
아, 그래서 밸런, rebalancing을 한다고 해도 아예 빼는 게 아니라 그거에 다른 데 투자를 하는 거네요. 근데 진짜 밸런스를 맞춘 거네요.
음, 그렇죠. 뭐 사실 뭐, 그, 그렇죠. 그 육 개월 동안에 뭐 아무것도 안 하기는 좀 그렇잖아요. 그거, 그, 이제 근데 진짜 예금만 했어도, 네, 그 일 년 내내 코스피에 투자한 거보다 수익이 훨씬 높았습니다. 네.
아, 예금만 한, 예금만 해도요?
네, 그죠, 그죠. 예.
지금 같은 시기에도 그런 거죠.
예, 그, 아니, 근데 이제 이게 이제 매번 통하는 건 아니고요. 이제 한 그 사십 년 동안 결과를 보면은 그 오월, 시월에 코스피가 수익이 날 확률 한 반반 정도 됩니다.
네.
한, 예.
네.
근데 저는 반반 승률을 보고 투, 투자하진 않죠. 십일월, 사월에는 그래도 승률, 그러니까 그 수익이 날 확률이 한 육십 몇 프로 정도 되거든요. 그리고 보통 수익이 날 때 이십 몇 프로 이상 먹고 손실이 날 때 보통 한 팔 퍼센트 깨지고 이래요. 그러니까 그래서 십일월, 사월이 훨씬 유리해요. 그래서, 예.
음.
그 장기적으로 보면은.
그럼 그렇게 하면서 이것만은 꼭 지켜야 되겠다 하는 투자 기준 같은 게 있을까요?
예. 아, 투자 기준이요?
네.
음, 일단 그, 에, 가장 중요한 거는 그러니까 사기 전에 이놈을 언제 팔지 알아야 되는 겁니다. 네.
아, 사기 전에 매도 시기를 결정을 하고 또는 금액을 결정을 하고 매수를 한다는 건가요?
음. 어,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 그 예를 들면 이제 개별주 입장에서 보면은 그럼 이제 그 말씀하시겠죠.
네.
야, 얘가 어떻게 될지 어떻게 하라고 아냐 하는데, 근데 사실 주식이 할 수 있는 게 세 개밖에 없어요.
그렇죠.
오르거나 내리거나 횡보하거나 그 세 개밖에 없거든요. 그러면은 그 오를 때 내릴 때 횡보할 때 얘를 언제 팔지 미리 결정하면 됩니다. 사기 전에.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저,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어떤 친구가 있어가지고 저한테 주식을 하나 추천을 해줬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오늘 재미삼아 천만 원 들어가 봤거든요. 그거를. 예.
음.
근데 이제 저, 저는 사실 그 주식에 기대는 크게 안 해요. 예. 근데 이제 전 들어갈 때 이 생각을 했죠. 오케이, 파는 거는요, 최고점 대비 십 퍼센트 깨지면 판다라고 결정을 했고요. 그리고 한 삼 개월 정도 횡보를 한 다음에는 삼 개월 후에 날려버린다. 예. 저는 이미 얘를 언제 팔지 알아요. 예.
아.
지금 이제 천, 천만 원 들어갔잖아요. 얘를 지금. 근데 그러면은 이제 시나리오 일, 그, 그 천만 원이 구백만 원이 된다.
네. 구백, 팔, 네.
빠이빠이. 그럼 난 백만 원 잃고 끝나는 거고요. 아니면 얘가 이제 운 좋으면은 뭐 삼천까지 갈 수 있는 거죠.
네.
이천칠백까지 가면 빠이빠이 하는 거고요.
아, 올랐을 때도 십 퍼센트 그냥 빠지면 그냥 파는 거네요.
네, 뭐 일단 지-, 지금 그렇게 선-, 선택을 했어요, 제가. 근데 그게 맞다는 건 아니고 중요한 거는 제가 이 사기 전에 이미 그 결정을 했다는 거죠.
아. 네.
예.
음.
그리고 또는 계속 그냥 그 구백에서 천백 사이로 계속 움직여요. 이렇게 그냥 아무것도 안 하면서 석 달 기다려보고, 아, 너는 아닌 것 같다, 바이 하, 하는 거죠, 이제.
네. <laughs> 어, 깔끔하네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이미, 이, 이미 이 주식의 운명은 정해져 있어요. 예, 언제, 언제 팔릴지 아, 이미 정해져 있는 거예요.
아.
예.
아.
저는 그 상황이 오면은 그거를 그냥 실현하면 돼요. 어.
아, 그럼 투자 원칙이 만약에 이렇게 하고 나서 많이 팔잖아요.
네.
팔았는데 가격이 오르는 경우 딱 십 퍼센트까지 빠졌을 때가 저점일 수도 있을 거다.
네. 아, 그건 어쩔 수 없어요. 네, 네.
아, 그거는 그냥 이건 내 기준에서는 못 먹는 거다 생각하고 그냥 버리게 되는 거죠.
네. 어, 그렇죠. 네네, 맞아요. 네네. 예를 들면 제가 이제 오를 확률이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되는 주식을 그런 식으로 열 개, 이십 개, 삼십 개 했다 하면은 돈을 제가 벌 수밖에 없어요. 그런 식으로 하면은. 네네.
아, 이게 한 개만 했을 때는 마이너스 될 수 있는데 이런 게 스무 개, 서른 개 이렇게 있으면 진짜 어떻게 보면 한두 개는 그렇게 될 수 있고 또 나머지에서는 또 상승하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을 수가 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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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심지어 이 주식이 오를 확률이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 하더라도, 반반이라 하더라도 이렇게 하면 제가 돈을 벌어요. 왜 그러냐면은 지금 깨질 때 십 퍼센트만 깨지잖아요, 어차피. 예.
네.
근데 벌 때는 제가 무한대로 벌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좀 중요한 거는 또 제가 천만 원밖에 안 걸었다는 거.
그런, 네.
그래서 제 총자산에 이제 얼마나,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런 팁에 내 총자산을 거는 거, 그거 진짜, 진짜 위험한 거예요.
아,
예. 네.
아, 네, 네.
그래서 두 번째 중요한 팁이 뭐냐면은, 그러면은, 그러면은 일, 잃을 때는 내 총자산의 일 퍼센트 미만으로 잃어야 돼요.
어,
예. 예, 그, 그, 이게 보면은 예를 들면, 예를 들면은 제가 지금 전략을 세웠잖아요.
어, 네,
이 개별주 사가지고 십 퍼센트 깨지면은 이제 그때 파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은 내 자산 일억이라고 치면은 제가 이 주식에 베팅할 수 있는 금액은 천만 원이 맥시멈이에요. 왜냐하면은 천만 원 베팅을 했다가 내가 십 퍼센트 이제 깨지면은 이제 백만 원을 손해 보는 건데, 그 백만 원이 내 총 자산의 일 퍼센트잖아요.
네. 일 퍼센트가
예. 그렇게 하면 돼요. 예. 그 일 퍼센트씩 깨지는 손절하는 구간이 주식이 굉장히 많이 나올 거거든요. 근데 그 대신 상관없어요. 그 잘 나갈 때 개, 개 몇 번 먹으면 돼요. 네.
그러면 그 찌급찌급 이런 거 다 회수할 수 있어요. 예.
혹시 그런 종목을 선택할 때는 기준이 있나요?
저는 그냥 진짜 이, 이번에는 그 이 친구 말 듣고 그냥 산 거고요, 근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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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 그래서 저는 그냥 반반이라고 봐요, 요 주식은. 네네.
아, 네.
근데 이제 보통 제가 주식을 살 때는 제 quant 전략으로 하고요. 그 전략에서 이제 맞는 주식 이십 개 정도 분산 투자를 보통 하죠. 예.
아, quant 기법에 맞는 주식을 선택한 다음 한 스무 개 또는 서른 개 정도를 넓혀가지고 투자를 하신다는 거예요.
그쵸. 네. 네. 그쵸. 그리고 이제 그, 그 quant 전략이 뭐냐 하면은 일단 거기서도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그 이번 분기의 영업이익과 순이익이 많이 오른 놈들, 이제 그런 놈들이 일단 가장 좋고요.
아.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중요한 거는 얘가 얼마나 저평가되어 있나, 피비알, 퍼 뭐 이런 것들.
아.
예. 그러면은 예를 들면 조금 전에 제가 네 개의 지표를 댔잖아요. 이번 분기 영업이익이 가장 많이 오른 놈들, 이번 분기 순이익이 가장 많이 오른 놈들, 이번, 어, 퍼가 가장 낮은 놈들, 피비알가 가장 낮은 놈들, 그 네 개 지표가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은 그 네 개 지표에 순위를 매길 수가 있어요. 한국 기업 이천 위가 있으면 일 위부터 이 위, 삼 위, 사 위 해가지고 이천 위까지 순위를 매길 수가 있거든요. 그럼 네 개의 순위가 나오잖아요.
네. 네네.
그 평균 순위가 가장 높은 놈에 들어가는 게 quant 투자예요. 네. 네.
아, 그렇게 내가 투자할 수 있는 곳을 정할 수가 있는 거네요.
그렇죠. 그리고 사실 그럼 저도 전략만 세웠지 그 이십 개 종목이 뭔지 모르거든요. 근데 근데 그거는 이제 프로그램들이 있어요.
네.
뭐 예를 들면 뭐 젠포트라는 프로그램도 있고 뭐 퀀트킹이라는 프로그램도 있고요.
아.
네.
아, 네.
그러면은 이제 저는 그, 음, 어떻게 하냐면은 그, 그 전략을 만든 다음에 야, 이 전략을 내가 과거에 썼으면은 얼마를 벌었을 겁니까?
아.
하고 이제 시뮬레이션 돌려보는 건데 그런 거를 backtest라고 해요. 네.
네.
돌려보면은 어, 이 전략 내가 만들었는데 어, 괜찮아 보이네. 오케이 하면은 이제 야, 그래 이거 하자 하, 하면 되는 건데 그러면은 그 프로그램이 그 전략에 맞는 종목들도 이제 뱉어줘요.
<laughs> 네.
어. 저는 그거 보고 아 그래?
아.
A, B, C 그래 이거, 이거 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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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저는 산 후에 그 종목들 이름도 까먹어요 그냥. 예, 예, 기억도 안 나요.
아.
예, 네, 예.
아.
예.
그럼 혹시 해외 주식도 이거랑 비슷하게 하시나요?
해외 주식도 이렇게 비슷하게 할 수가 있는데 그 해외 주식을 backtesting하는 툴이 국내에서 아직 좀 모자라요. 그게 지금 만들어지고 있어요.
아.
예, 그, 예, 그, 그래서 이제 그게 완성되면은 해외에서도 제가 똑같이 할 것 같은데요.
네.
근데 이제 미국에서의 종목 quant는 한국 종목 quant보다는 수익이 더 낮습니다. 왜냐면 말씀드렸다시피 미국 투자자들 레벨이 더 높거든요. 한국, 한국 투자자보다. 예.
아, 더 수익을 얻기가 더 어려운 구조가 되는 거네요.
그쵸. 네, 맞아요. 그래서 소형주, 코스닥 이런 데서 잘 통하는 편입니다. 네. 특히 기관들이 못 들어오잖아요.
아, 좀,
이런 조그만 주식들이 또. 예.
아, 그러면 지금 작가님께서는 큰 대형주보다는 예를 들어 시총 높은 애들보다는 오히려 성장하고 있는 성장주 위주로 투자를 하는 게.
성장주가 아니라 소형주 쪽이 마-, 많고요.
아, 네.
왜냐면 성장, 그러니까 소형주들도 성장하고 핫하면은 기관들이 또 보거든요. 근데 예, 예.
아, 네네.
한마디로 그 사실 근데 기관에서 앉아 계신 펀드 매니저들은 소위 그런 거 대충 알거든요. 이제 피비알 낮고 뭐 이제 성장 많이 한 기업들 좋다라는 거 아는데, 근데 이제 코스닥은 야바이판이고 이제 개인 투자자들 하는 곳이기 때문에 그냥 막 그 랜덤으로 막 하시거든요.
아,
근데 예. 그래서 이런 이제 소위 간단한 quant 전략들이 잘 통합니다. 네.
아,
이게 그 한번 그 시장에서 반토막을 먹는다는 거, 그러니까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라는 게 생각보다 심각한 게, 그거를 다시 만회하려면은 두 배의 수익을 내야 돼요. 그러니까 백 원이 오십 원이 되면은 오십 원이 다시 백 원 될 때까지 이제 두 배잖아요. 그게.
네.
그게 어, 어렵습니다. 근데 예를 들면은 뭐 십 퍼센트를 깨졌다라고 하면은 십일 점 일 퍼센트 수익만 내도 다시 본전이 되는 거거든요. 백 원이 구십 원이 됐다가 다시 백 원이 되는 거니까.
네.
네. 그래서 그거는 이제 가능한데, 손실이 보통 삼십, 사십 퍼센트 넘어가면은 그거는 그냥 수학적으로도 힘들어요.
아.
그걸 다시 커버하는 게. 플러스 제가 조금 전에 말했던 거, 한마디로 손실이 커지면 대부분 사람들 미친다.
판.
그래서 이제 그 소위 뻘짓을 하게 된다.
어.
이, 이런 거죠. 네.
혹시, 음.
본전 만회 때문에, 예, 본전 만회 심리 때문에요. 네.
혹시 작가님도 그렇게 좀 잃었던 경험이 있을까요? 손절을 했다거나 그런 경험이 있을까요?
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천팔 년에 금융위기 때 그때 이십오 퍼센트 손실을 봤었고요. 다행히도 그때 제 자산이 뭐 그때 이천만 원인가 그 정도밖에 없어가지고 네, 별 문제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음, 손실을 보진 않았지만 제가 이천십사 년에 부동산을 판 사람입니다.
아, 하셨어요? <laughs>
<laughs> 네, 산 게 아니고 팔았고요. 근데 그때도 이제 본전 심리가 많이 작용을 했더라고요.
아.
제가 이천십 년인가 이제 그때 부동산을 샀는데 십 년인가 십일 년인가 이제 당, 당연히 저는 이제 그때 어렸으니까 서울에 부동산 사면 당연히 오른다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안 오르더라고요, 얘가.
아.
근데 그 요즘은 상상도 안 되시죠? 근데 이제 예, 그, 예, 근데 그때 이천육 년부터, 아, 이천육 년인가 칠 년부터 십삼 년, 사 년까지 서울 부동산이 떨어졌었어요. 그때 한 삼십 퍼센트 하락이 있었고 이제 인플레이션까지 가면 한 반토막 정도 났었거든요. 저도 그 반토막 중에 하나였죠, 근데. 그래서 이제 아이씨, 아이씨, 이제 하고 있다가 이천십삼 년부터 반등을 하더라고요, 이놈이.
네.
그래서 십사 년에 그 본전을 넘어서 한 삼천 원 올랐거든요. 근데 그래서 아, 이제 이놈을 더 이상 이제 꼴 보기 싫어, 나가 해가지고 팔았거든요. 그게 그때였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돈을 잃진 않았는데 바보짓 한 건 확실하죠.
혹시, 네.
네, 그렇죠. 네.
지금 가격 혹시 많이 올랐나요?
아, 그거요. 그 제가 찾아보지도 않는데 뭐, 그, 뭐, 뭐 나름대로 그냥 뭐 동작구거든요. 근데 그래서 그냥, 그냥 다른 애들과는 비슷하게 올랐을 거라고 생각하고 두 배, 두, 두세 배 올랐겠죠, 뭐.
<gasps> 아.
예.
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laughs> 그렇죠. 네.
<laughs> 안 보게 되겠죠?
예. 예. 그렇죠. 이제 걔만 딱 안 떨어, 안 올랐을 것 같진 않아요. 제가 보기에는. 예.
아, 그쵸.
그렇죠. 네, 네.
걔만 안 올랐을 것 같아서 저도 안 씁니다.
예. 예, 뭐, 그렇죠. 뭐, 대단지였고, 뭐, 그 근처에 뭐 역도 있고 하기 때문에, 뭐, 크게 나쁜 동네는 아니었습니다, 거기가. 그렇죠.
근데 어차피 주식으로 그 돈을 빼서 주식을 하셨을 테니까.
네. 네, 강남은 아니었지만요. 네네. 아, 예, 그래서 그렇게 정신 승리를 하는 거죠. 아, 저, 예, 아, 부동산은 우리 부모님 담당이고, 아, 그, 나, 나는 금융자산 하는 거야.
<laughs> 주식으로 더 많이 벌렸으니까. <laughs>
그래서 이렇게 정신 승리를 늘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주식을 사는 거는 미래 가치를 보고 사는 거라고 하는데 지금 작가님께서 하시는 투자, 퀀트 투자를 보고 사람들이 좀 불안해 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혹시 여기에서 단점 또는 위험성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을까요?
네네. 아, 퀀트 투자의 단점이요.
네.
이거를 이제 시작을 하셨다가 그만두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이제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이거 그 중간에 잘 안 먹히는 구간이 한 이, 삼 년씩 종종 나옵니다.
음.
이렇게. 네. 그, 근데 보통 그 구간을 버티지 못하고 때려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근데 그거 안타깝게도 이 세상 모든 다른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네.
예를 들면 조금 전에 서울 부동산, 얘도 한 칠 년 정도 안 먹혔거든요, 이게.
이렇게 내려갔잖아요, 가격이.
어, 그렇죠.
근데 가치 투자? 이것도 몇 년 동안 안 먹히는 구간이 나오고, 심지어 워렌 버핏도 자주 조롱, 조롱당합니다. 하, 야, 쟤는 인터넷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
아,
쟤는 바보 아니야. 아유, 시대, 시대의 흐름을 못 따라가고 이렇게 되게 되거든요. 근데 그런 구간이 꽤 오래 갈 수가 있어요, 또. 예. 근데 그 퀀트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퀀트 투자도 뭐 매월 따박따박 이렇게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수익 나고 이런 거 아니에요. 그런 거 없어요. 예. 네.
보통 수익률을 계산하실 때 연 단위로 계산을 하시나요?
네. 음, 저는 사실 그 이제 뭐 그 제가 장기적으로 봐서 한 복리 십오 퍼센트 언저리 정도 본 것 같기는 한데, 근데 그거는, 네, 근데 단기적으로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아, 복리 십오 퍼센트요? 와.
그러니까 이게 그 이제 복리 십오 퍼센트라는 게 정말 어떨 때는 오, 육십 퍼센트 먹고, 어떨 때는 뭐 마이너스 오 퍼센트, 십 퍼센트 가고 해가지고 천차만별이거든요. 매년에는 각 연도 승률 보는 건 별 의미는 크게 없습니다. 네. 예를 들면 작년에 제가 이십삼 퍼센트 벌었고, 그리고 이제 그 올해는 지금 여기 오기 전에 찾아봤어요.
아,
왠지 여쭤볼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이제 마이너스 사 퍼센트더라고요.
아, 네네.
지금 보니까. 올해 같은 경우는.
아, 올해는 마이너스 사 퍼센트밖에 안 되나요?
네. 아, 아니지. 아, 올해가 아니라 십일월부터 마이너스 사 점 구 퍼센트고, 네, 그리고 그 지금 올해는 마이너스 삼 점 팔 퍼센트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네.
좀 찾아봤어요.
아, 아, 근데 지금 자산 가격이, 아니, 자산 가격이라기보다는 주식 가격이 많이 떨어졌는데도 그 정도면 진짜 선방한 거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좀 전에, 오기 전에. 네. 예. 음, 제 생각에는 아마 이제 그 한국, 미국 분산 투자를 했다는 것도 좀 있고요. 한마디로 미국 주식도 깨지는 게 맞기는 맞는데 달러화가 좀 올라가지고 커버되는 게 좀 있고, 이제 플러스 자산 배분을 하는데 거의 뭐 금이나 뭐 이런 것도 좀 들어가 있거든요.
음. 아.
근데 얘가 좀 올라줘가지고 받쳐주고 뭐 이런, 이런 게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
아.